넷플릭스 드라마 더 크라운이 인기리에 방영되면서 현재 영국 국왕 찰스의 전 부인이자 윌리엄 왕자와 해리 왕자의 어머니였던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다이애나는 영국 왕실 가족 중 그 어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전세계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왕세자비였지만 알 수 없는 교통사고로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 비운의 왕세자비로도 불리는데요. 오늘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삶을 살았던 다이애나 왕세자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굴탱이!
불행한 유년 시절. 그녀의 이름은 다이애나 스펜서. 그녀의 아버지는 8대 스펜서 백작인 존 스펜서로 다이애나는 영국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을 배출한 영국 내에서 사회적으로 명망 높은 귀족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유한 귀족 집안에서 자랐지만 다이애나는 자신의 어린 시절이 불행했다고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밝혔는데요. 아들을 낳지 못하는 문제, 성격 차이 등으로 다이애나 부모님의 사이는 항상 좋지 못했고 심지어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리는 가정폭력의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을 정도로 그녀의 가족은 화목하지 못했죠. 다이애나가 6살이 될 무렵 어머니의 외도로 인해서 결국 그녀의 부모님은 이혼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말 많은 사교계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아버지의 재혼은 어린 다이애나가 이겨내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다이애나의 부모는 이혼 후에도 본인들의 일에만 몰두하느라 자식의 교육은 신경 쓰지 않았고 이로 인해 다이애나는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성격으로 성장하게 되죠. 이런 성격은 나중에 다이애나가 왕세자비가 되었을 때 언론의 과도한 스포트라이트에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원인 중 하나가 되는데요. 게다가 백작인 아버지의 지위 때문에 수많은 파티에 참석해야 했는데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었던 그녀는 화려한 파티를 좋아하지 않았고 파티에 초대받아 참석하는 것 또한 많이 힘들었다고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 찰스 왕세자와의 만남, 그리고 세기의 결혼식. 찰스 왕세자의 남동생 앤드류 왕자와 친구였던 다이애나는 어릴 적 찰스 왕세자를 처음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17살이 되었을 때 자신의 언니인 사라 스펜서의 남자친구로 찰스와 다시 조우하게 되는데요. 당시 언니의 남자친구였고 자신은 왕실과 인연이 없다고 생각한 다이애나는 그냥 스쳐가는 인연 정도로 생각했다고 하죠. 하지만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곧 찰스와 사라는 결별을 맞이하게 되고 시간이 흐른 뒤 그녀가 20살이 되었을 무렵 찰스와 다이애나는 우연한 계기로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그때 다이애나의 상냥함과 아름다움에 호감을 느낀 그는 그녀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당시 찰스는 이미 홍기가 꽉 찬 30을 넘긴 나이였기 때문에 이들의 결혼은 폭발적인 국민적 관심을 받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언론은 다이애나의 모든 것에 관심을 보였고 그녀의 직장까지 기자들이 몰려들어 내성적이었던 다이애나를 곤란하게 했다고 합니다. 한편 다이애나는 찰스와 12살의 많은 나이차를 극복할 수 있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저는 찰스와 만나면서 나이로 인한 세대 차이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나이 차이가 나는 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나요? 실제로 나이 차이가 나지만 결혼하는 커플들도 많잖아요. 중요한 건 우리 두 사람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고 신뢰하는가예요. 라며 자신의 소신을 밝히는 등 찰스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당당하게 표현했죠. 1981년 윈저성에서 찰스 왕세자는 다이애나에게 청혼했고 그녀는 그의 청혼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1981년 7월 29일 많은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 속에서 런던의 세인트폴 대성당에서 세계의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당시 언론에 따르면 경찰 추산 약 90만 명의 인파가 거리에 몰렸고 거리에는 두 사람과 관련된 기념품이 불티나게 팔리는 등 두 사람의 결혼으로 인한 경제효과가 약 3억 파운드에 이른다고 합니다. 수천 개의 보석이 달린 아름다운 웨딩드레스와 수 미터의 트레인으로 치장한 성대한 결혼식이었죠. 당시 이들의 동화 같은 러브스토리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했지만 나중에 결혼 당시 찰스에게 내연녀가 있었음이 밝혀지면서 많은 국민이 실망하게 되고 이는 곧 왕실의 존폐 위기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결혼식 날은 내 생애 최악의 날이었다. 화려했던 다이애나의 결혼식 이면에는 말하지 못할 그녀만의 아픔이 있었는데요. 일례로 결혼식 직전 몰라보게 살이 빠진 그녀의 모습에 대해 영국 왕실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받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했지만 당시 그녀는 섭식장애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시작된 섭식장애는 이후에도 쭉 다이애나를 괴롭히게 되죠. 결혼 준비 전 29인치였던 허리가 결혼식 당일에는 23.5인치까지 줄어들었다고 하니 결혼식 외에도 다른 스트레스가 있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어떤 스트레스가 그녀를 이렇게 망가뜨리고 있었던 것일까요? 결혼식은 내 생애 최악의 날이었다 라고 말할 정도로 불행한 신부였던 다이애나. 그 배경에는 찰스의 내연녀로 알려진 카밀라 파커볼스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카밀라를 찰스의 친구라고 알고 있던 다이애나는 연애 초기 찰스에 대해 카밀라에게 자주 물어보았고 카밀라 또한 그녀에게 여러가지 조언을 해주는 등 다이애나와 자매처럼 매우 친밀한 사이를 유지했지만 사실 이는 카밀라의 계획적인 접근이었다고 하죠.
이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당시를 회상하던 다이애나는 카밀라가 자기 남편이 될 사람과 내연 관계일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밝혔는데요. 심지어 유치원 교사였던 다이애나는 이혼녀인 카밀라의 어린 자녀들까지 정성껏 돌봐줄 정도로 친밀했고, 특히 다이애나가 입었던 웨딩드레스는 카밀라가 골라준 옷감으로 만들었다고 하니 그녀가 나중에 받았을 배신감이 엄청 컸을 것 같네요. 비극의 시작, 찰스 왕세자의 불륜. 다이애나를 비극으로 몰아넣은 찰스 왕세자와 카밀라 파커볼스. 과연 그녀는 어떻게 찰스 왕세자와의 인연을 시작한 것일까요? 1970년 어느 날 폴로 경기에서 찰스를 처음 만난 카밀라는 자신의 증조모가 찰스의 고조부 에드워드 7세의 정부였던 사실을 말하며 만약 우리 둘이 비밀스러운 관계를 맺는다면 어떨까요? 라며 매우 도발적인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내성적이고 부끄러움을 잘 타는 찰스는 이런 화끈한 성격의 카밀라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고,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깊어져 갔지만 왕실의 기대와 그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찰스가 군입대를 선택하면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헤어지게 되죠. 당시 평민 신분의 카밀라와 결혼하기 위해서는 찰스가 왕위를 포기해야 했기 때문에 그녀를 두고 군대로 도망쳐 버린 것인데요. 찰스와의 만남으로 왕세자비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에 가득 찼던 카밀라는 이 일로 찰스에게 실망하게 되고 그의 친구였던 군인 장교 앤드류 파커를 유혹해 결혼하게 됩니다. 이후 다른 남자의 여자가 된 그녀를 본 찰스는 그녀에 대한 갈망이 더욱 진해졌고, 군 제대 후 영국으로 돌아와 친구의 부인인 카밀라와 해서는 안 될 부정한 관계를 맺게 되죠. 카밀라의 남편 앤드류 파커 또한 이 둘의 불륜을 눈치채지만 왕세자인 찰스에게 저항할 수 없어 부정한 두 남녀의 관계를 방관하게 됩니다. 이후 이들의 불륜 행각은 더욱 대담해지게 되는데요. 다이애나와 사귀는 중에 찰스는 카밀라에게 커플 보석을 선물했고, 심지어 찰스는 다이애나와 신혼여행 중에도 카밀라가 선물한 커프스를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옷에 달았다고 하니 이들은 다이애나에게 너무 잔인했던 것 같네요. 게다가 찰스는 결혼 후에도 친구라는 명목으로 카밀라를 곁에 두면서 지속적으로 불륜행각을 벌였는데, 이를 지켜보면서도 묵묵히 꼭두각시 왕세자비로 살아야 했던 왕실 생활은 다이애나에게 큰 고통이었다고 합니다. 그 고통을 잊기 위해 그녀가 선택한 방법은 죽음이었죠. 몇 번이나 손목을 긋기도 하고 계단 아래로 몸을 던지며 폭식과 구토를 반복하면서 그녀는 그렇게 망가져 갔습니다. 영국 왕실은 다이애나의 심각한 섭식장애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2017년에 공개된 왕실 관련 다큐멘터리에서 그녀의 첫째 아들인 윌리엄 왕자는 어머니의 섭식장애 및 정신건강이 심각한 상황이었다고 털어놓았죠.